슬퍼도 눈물 나도 남들은 모를 거야. 무엇이 그리 좋은지 나도 알게. 또 참 기뻐 왠지 기뻐서 항상 기뻐 항상 찬송. 정말 좋아 예수님 좋아 더 기뻐서 찬송하네. 너는 뭘 기뻐하니? 아무것도 없는데도 남들은 모를 거야. 왠지 좋아 왠지 좋아 항상 좋아. 무엇이 그리 무엇이 그리 좋은지 나도 알게 해다오. 너와 나 셋이스로 예수님 피 흘렸단다. 참 기뻐 참 기뻐 왠지 기뻐서 항상 기뻐 항상 찬송. 정말 좋아 왠지 좋아 더 기뻐서 찬송하네. 너는 왜 기뻐하니? 마음 괴로워도 마음이 괴로워도 남들은 남들은 모를 거야. 왠지 좋아 왠지 좋아 항상 좋아. 무엇이 무엇이 그리 좋은지 나도 알게 다오. 십자가 사랑 십자가 사랑 만나면 주 예수님 섬긴단다. 아멘. 할렐루야. 승리했습니다. 저주는 박살났습니다. 가난은 파쇄됐습니다. 승리했고 복을 받았고 능력 받았고 이번 성에 꼭 승리하리라. 내일까지 예배를 안 드리면 승리가 안 돼요. 하나님이 정한 시간은요, 나침반은 정확해요. 하나님은요, 정확한 시간에 이 정확한 성회를 마무리해야 속이 시원하고 승리가 되는 거예요. 예, 일 점 일 획도 하나님 빈틈이 없는 분이라. 순서자들도요, 자기 순서 드렸는데 안 오고 도망가버리고 아침에 막 빵 꺼내버리면 그런 사명자 뭘 하겠어.
그 정신 가지고 무슨 목회를 하겠냐고. 자기 사명을 막 칼같이 사수를 해야 돼. 목회자는 강단권을 자기 순서대로 있으면 그냥 쌍불을 켜고 그냥 한 시간 전부터 막 내 순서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막 무슨 안아버리고 그냥 시시하게 생각하고 내 순서를 빼달라느니 그러면 안 돼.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냐고. 끝까지 내 몫은 내가 감당해야 돼. 막 사모함이 넘쳐야 돼요. 청중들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말씀을 내가 받아야 되나. 한 말씀이라도 내 걸로 삼아야 돼. 그래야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이번 승리합시다. 할렐루야. 네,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셋째 날 오전 집회 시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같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찬양하신 후에 세계적인 부흥강사이신 베델교회 당회장이신 김세철 목사님, 저분은 강, 부흥강사예요. 그런데 이렇게 겸손하게 사회도 보시고 하니까 이제 대표님이 다음에는 또 강사로 세울 것 같아요. 내가 볼 때. 예, 반드시 우리는 복을 받아야 되니까 예, 찬송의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찬양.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허허 담대하라. 담대하세요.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아멘. 담대합시다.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 내게 영광 돌리리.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반드시 내가 너를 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두려워 말라. 강하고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김세철 목사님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회 이렇게 화요일 오전 시간을 맞이하여 하나님 존전에 왔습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은혜 받게 도와주시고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해결되게 도와주시고 육신의 고통에서 해방되게 도와주시고 영적인 세계에서도 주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 살아 움직이게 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의 영혼 육을 쪼개고도 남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버지 섬기시는 교회를 두고 왔습니다. 우리 하나님 지켜주실 줄로 믿사오니 불성령으로 지켜주시고 불말과 불칼로, 불칼로 지켜주시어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다 잘되게 하여 주시고 미스바 대성회를 통하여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우신 사자 목사님 입술의 권세를 더하여 주시어서 말씀을 증거할 때 능력의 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에는 말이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다고 하여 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 말씀 입술로 나올 때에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 시간 알파와 오메가 선교단 하나님 앞에 오십 특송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얘들아, 얘들아, 왜 이렇게 엄마 말 안 듣는 거야? 엄마 너무 힘들어. 답답해, 답답해, 속 터져. 하나님은 어디 계시나요? 보이지가 않아요.
아, 하나 다 엎어버리고 싶어. 다 엎어버리, 엎어버리고 싶어!
또 넘어졌어. 어떻게 또 넘어졌어. 싫어. 틀린다. 또 틀려. 나보고만 참으래. 나보고만 품으래. 정말 싫어.
그때 그 사람 생각난다. 싫다, 싫어. 얼마나 힘들었었니? 얼마나 아팠었니? 얼마나 고생했니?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잘 아노라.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돌봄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당일에 그 도묘가 소멸하는도다. 야곱의 하나님으로 자기 도움을 삼으며 여호와의 자기 하나님께 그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메마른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내 손 잡아주시는 그분이 있네. 성령의 생수로 나 새롭게 되니 다시 일어나 주님을 보네. 내 삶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사랑의 주님이 나를 붙드니 성령의 생수로 나 새롭게 되니 다시 일어나 주님을 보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낙망치 말고 기대하라. 나를 통해 행하신 크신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생각이 내가 하나니 재앙이 아니요 더 평안이요 너의 장래 소망을 생각해라.
아멘.
내 삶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사랑의 주님이 나를 붙드니 성령의 생수로 나 새롭게 되니 다시 일어나 주님을 보내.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낙망치 말고 기대하라. 나를 통해 행하신 크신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시련이 닥쳐도 어려움이 다가와도 낙망치 말고 일어나 걸으라. 주님의 때가 다가오리니 두려워 말라. 주가 함께 하시니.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낙망치 말고 기대하라. 나를 통해 행하신 크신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낙망치 말고 기대하라. 나를 통해 행하신 크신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여호와 그 하나님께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한편의 예, 뮤지컬을 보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예, 단단히 신앙이요, 목숨 걸고 예, 단원들을 훈련시키고 또 세우는 곳마다 예, 오십일 편이 복음이 다 들어있잖아요. 너무나 훌륭한 팀입니다. 예, 앞으로도 우리 한국교회를 위해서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이 예, 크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앉아있는 자리는요, 단순하게 여러분이 관망하는 자세로 있지 말고 예, 전투적으로 하나님 이번 성에 나 안 주시면은 안 됩니다. 예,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돼요. 영적 싸움이 치열합니다. 이런 대집회 때는요, 시험될 일도 많아요. 예? 시험될 일도 많아. 근데 사소한 것에 연연하면 큰 것을 놓쳐요. 그러니까 큰, 큰 것을 생각하고 이번에 하나님 역사에 주시옵소서. 성회 끝나면 좋은 일 많아질 줄로 믿습니다. 간증거리가 쏟아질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열어주시니까. 예, 사역지도 가족, 자녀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에 몰입을 하세요. 그러면 수지가 맞습니다. 그리고 사회자가 특송을 하면 특송 탁 하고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예, 이동성, 이동승 선교사님 최고의 성악가죠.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구름같이 하던 예수의 증인들 있으니 모든 무거운 짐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자. 구름같이 하던 예수의 증인들 있으니 모든 무거운 짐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자. 본되신 예수 십자가 지신 주님, 어려움 닥칠 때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자. 우리 앞에 펼쳐진 삶들은 믿음의 경주니 인내로서 모든 경주들을 힘써 싸워 승리합시다. 우리 앞에 펼쳐진 삶들은 믿음의 경주니 인내로서 모든 경주들을 힘써 싸워 승리합시다. 믿음의 본 되신 예수, 십자가 지신 주님, 어려움 닥칠 때마다 예수님 깊이 생각하자. 믿음의 본 되신 예수, 십자가 지신 주님, 어려움 닥칠 때마다 예수님 깊이 생각하자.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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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 닥칠 때마다 예수님 깊이 생각하자. 예수.
예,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세종문화회관에서 백만 원씩 내고 들어야 되는 성악이에요. 이거는요, 퀄리티가 틀려요. 일반 이 아마추어하고는 이 프로 이 성악가하고는요, 여러분 백만 원 번 거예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돈 주고 들어야 된다니까요. 예, 얼마나 수준 높은 찬양입니까? 예수님, 예, 생애가 다 들어있잖아요. 너무너무나 눈물 나네요. 죄송합니다. 순서를 이 김미옥 목사님, 아들 죽었던 아들을 살렸던 그 목사님이에요. 우리 사돈인데 김미옥 목사님 어디 계세요? 어머니 기도 좀 하세요. 중환자실에 아들이 물리학 석사까지 나오고 우수한 대학을 나왔는데 사명감당 안 하니까 국가연구소에서 예, 엄청 잘 나가던 아들인데 중환자실에서 전화가 왔어요. 죽었다고. 애가 죽었다고. 심장이 죽었다고. 그런 아들을 살렸어요. 기도로. 어머니 기도, 이 곡은 이 목사님의 신앙 고백으로 좀 들어주세요. 어머니 기도 좀 눌러주세요. 어머니 번호 눌러주시고 번호. 예, 그래서 제가 사돈 삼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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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참 지금 목회 잘하고 있어요. 전 목사가. 예, 예. 이 한국의 여러분들이 같이 공감이 되는 줄 믿습니다. 믿지 않는 가족들 다 기도하면 거꾸로질 줄로 믿습니다. 예, 자, 키, 키 맞추셔. 키 맞춰요. 지금 현재 중랑구에서 새생명교회를 담임하고 있고 아들도 이제 신학 박사 과정 공부하면서 부목사로 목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키운, 가슴으로 키운 딸을 시집을 보냈어요. 그래서 아들도 손주도 낳고 가정이 풀리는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이 잘 되는 역사가 나타나요. 그 간증이에요. 막 꼬이고 파산하고, 에? 망하고 그런 역사는 마귀 역사예요. 잘 되고 풀리고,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잘 되고 풀리고 형통할 줄로 믿습니다.
예배당에 처음 간 날 서원한 기도 아들의 병 고쳐주시면 주의 종이 되게 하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신 어머니, 죽음에서 건져주신 주님의 은혜 어찌 다 갚으리까. 그러나 이제 예수를 모른다 하니 아버지여 어찌합니까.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간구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새벽 종소리에 깨어 기도하시던 어머니 나의 어머니, 죄악의 길로만 달려가는 사랑하는 아들 살펴주소서. 절망 속에서도 항상 기도하시던 어머니 나의 어머니, 이 세상 누구보다도 주님 사랑이 필요한 아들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우리 아들을 우리 아들을 주의 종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여 나의 아버지여 나의 기도 들어주소서. 애통하는 어머니의 기도 눈물로 강을 이루네. 탕자되어 살아가던 이재인에게 하나님 빛을 주시니 사랑하는 주님 품에 안겨 이제 회개하고 동서빕니다. 어머니가 뿌려놓은 눈물의 기도 이제인 이제 돌아와 주님의 복음 전하며 헌신하오니 아버지여 받아주소서. 내 평생 소원 이것뿐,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앉으나 서나 눈물 흘리며 기도하던 나의 어머니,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들이 주의 종이 되어 왔어요. 이 아들이 새 사람 된 것은 어머니 기도입니다.
아멘, 아멘. 너무나 감사합니다. 실제 죽었던 아들이 살아났으니 이거는 뭐 말을 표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두 딸을 가슴으로 낳은 딸을 키워서 묻지도 않고.